예, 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어, 팔월 이십일, 자, 오늘 장 마감했죠. 어, 마감한 거에 대해서 조금, 아, 찬물을 좀 끼얹으려고 그럽니다. 사실 찬물을 좀 끼얹으려고 그래. 그, 저 같은 사람이 하는 일이 제가 봤을 때 이건 것 같아요. 시장이 그 여러분들이 너무 다운돼 있으면 조금 이렇게 밑에서 끌어올려주고, 너무 기뻐하면 좀 위에서 좀 찬물 좀 끼얹어서 좀 차분하게 만들고, 그런 게 아무래도 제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오늘 뭐 사실 깜짝 급등을 해서 저도 사실 놀랬어요. 오늘 별일 없겠거니 싶어갖고 날도 시원하고 해서 그냥 강가에, 강가에 놀러가고 그냥 누워가지고, 누워갖고 에이치티에스 이렇게 가끔 보다 개 산책이나 시키다 그냥 그러고 들어왔어요. 근데 하여튼 마감하고 이제 집에 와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좀 이제 내용을 보고 나서 여러분께 이런 말씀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제 올립니다. 자, 너무 기뻐하지는 마세요. 오늘 일단은 오르긴 올랐죠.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뭐 코스닥, 어, 코스닥 시장 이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. 코스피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. 어, 그래서 천구백육십에 다다랐고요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 주식만 보시면 조금 곤란한 게요. 우리나라 주식만, 우리, 우리나라만 보면 좀 곤란한 게, 자, 일단은 아침에 어떤 호재가 있었죠? 아침에 잘 생각해 봅시다. 어제 저녁 아홉 시 반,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제 저녁 아홉 시 반에, 어, 미국 상무부에서 중국한테다가 대고 그 화웨이 구십 일 그 뭐 하여튼 연장해줬죠. 그래서 화웨이가 산소호흡기를 꼈습니다. 구십 일 동안. 그게 호재예요. 그것 때문에 어제 미국도 오르고 지금 오늘 한국도 오른 겁니다. 근데 그 내용을 살펴보자고요. 이제 좀 더 오늘, 오늘 시장 내용을 살펴보자고요. 시장 내용 살펴보려면 뭘 봐야 되겠다? 중국장 보면 되겠다. 자, 중국 주식은 왜 오늘 지금 현재 빠지고 있을까요? 오후 다섯 시 반인데, 이거 녹화하는 시간 오후 다섯 시 반이거든요. 근데 왜 이게 중국장이 오늘, 어, 어제 호재가 나왔더라면, 그게 만약 진짜 호재였더라면 사람들이 주식을 더 샀었어야 되지 않을까? 어, 왜 어떤, 그죠? 뭐가 해결이 돼가는데 왜 오늘 주식이 마이너스로 마감이 됐을까라는 생각. 더군다나 저거 홍콩 지수 아니죠. 지금 보는 거 이거 상해종합입니다. 상해종합이기 때문에 조금 좀 그 수상하죠, 그죠? 예. 일단 상해종합이 저렇게 됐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뭐 그래요. 주식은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중국 주식 오늘 뭐 약보합에 가까우니까 빠졌을 수 있다 칩시다. 자, 근데 문제는 환율도 그래요. 환율도. 어, 오늘 그 잘 봐야 됩니다. 잘 봐야 돼. 지금 이제 최근 사 거래일 동안 위안화가 계속 약세예요. 그래서 칠 달러 밑으로 내려와야 안정이 되는 건데, 보시면은 지금 저기 칠 위안 아래로 내려와야 안정되는 건데 지금 자꾸자꾸 사 거래일 연속 올라가고 있죠. 그래서 칠 점 영일에서 칠 점 영육까지 지금 제법 많이 올랐습니다.
만약에 그 어제 상무부에서 했던 얘기가 진짜 호재고 좋은 내용이라면은 위안화가 이렇지 않았을 겁니다. 그죠? 위안화가 중국 주식도 많이 오르고 위안화도 어 강세로 뭔가 여기 빨간불이 들어와서 마감을 했을 겁니다. 초록불이 아니고. 근데 일단 이런 꼴이라면 조금 갸우뚱 해봐야 됩니다. 한국장 오른 것이 과연 앞으로 많이 오르기 위해서 진짜 오른 건가, 아니면은 어 저게 수급적인 불균형에 의해서 어 일시적으로 위쪽으로 튄 건가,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솔직히 지금 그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워낙 전 세계 하락 일 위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어 아주 작은 트리거만, 아주 작은 뭔가 건더기만 있어도 쉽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만은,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저 양봉, 오늘 나온 저 양봉을 뭐 너무 좋게만은 보지 말자 이거죠. 더군다나 이벤트가 이십, 이십이일부터, 이십이일부터 잭슨홀 회의인데, 지금 보시면 미중무역 분쟁도 뭐, 그죠? 미중무역 분쟁도 그냥 진행 중이고, 그 구월 에프오엠씨라든가 아니면 잭슨홀 미팅이라든가 아직 어떤 것도 뭐 확실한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와 대박이다 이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뭐 저점 테스트가 끝났나 보다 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빠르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조금 기다리자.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잭슨홀 미팅이나 에프오엠씨 회의, 어, 빠르면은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죠. 빠르면 아마 다음 주 월요일 잭슨홀 회의 끝나고, 그리고 늦으면은 구월 중순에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 나서 어, 그때 주식 하시면 진짜 안전하겠죠. 그때 어떤 일이든 다, 이, 어, 다 일어날, 그, 그때쯤이면은 뭐 저점 테스트고 뭐고 솔직히 다 끝나 있을 테니까 그때쯤 사면은 진짜 안전할 거고, 지금 뭔가를 이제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위험 부담을 끼고 하는 거고. 그래서 어쨌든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그 양봉 떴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라, 뭐 이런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또 한 편을 얘기를 합니다. 네, 뭐 다른 얘기는 더 할 게 없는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미국장 잘 보자고요. 예, 미국장 잘 보고 잭슨홀 회의 잘 보세요. 어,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쯤에서 마칠게요.